담배를 끊어야 하는데 이거 어떻게 끊어야 될 건가? 그래서 내가 생각해 낸 게 이제 있어요. 잘 들어요. 여러분 안녕. 이제 2021년 여러 젊은이들은 한 해가 더 가니까 더 장성하는 그런 기분으로 들떠 있을는지 모르지만, 이 사람은 인생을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 한 발 한 발 다가오는구나 하는 생각에 좀 가슴이 답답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내가 이제 호국영령의 자식들이 모여서 이제 투쟁을 할 때 그래도 이 못난 사람이 대표로 정부와 협상을 해서 그래도 법을 만들고 버려졌던 그 6.25 유자녀들에게 이제 조금씩이라도 혜택이 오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 이전에 내가 그 젊은이들을 위해서 금연하는 방법을 한번 내 경험으로 알려줘야겠다는 얘기 했었죠. 오늘은 그 젊은이들이 금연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은 꼭 내 말을 귀담아 듣고 그대로 실천해 보세요. 사실상 내가 어려서 좀 거칠게 자랐다는 얘기 했었죠. 그랬으니 담배들 어땠겠어요? 내가 담배를, 물론 지금은 중학생들도 이제 어린애들도 그 담배를 핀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나도 그때 세상은 옛날 세상이지만 내가 17살에 담배를 피웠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담배가 말아져서 갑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담배 이파리를 썰어서 소위 풍년초라는 그 담배로 이제 종이로 말아서 피우던 시절이었어요. 그때 담배를 배워서 그 담배 배울 때 그냥 처음에 쏙 들이마시다가 그냥 한번 그냥 얼굴이 핑 머리가 돌아가지고 그냥 한번 쓰러졌던 그런 경험도 가졌거든. 여러분들도 그랬을 거야. 그런데 이 백해무익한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 나도 한 20년 동안을 담배를 피웠어요. 담배가 직업에 따라서 이제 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나도 이제 직업이 좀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하루에 담배 한 갑이 부족했죠. 그리고 옛날에 또 그래도 상대방하고 대화하려면은 담배를 어느 정도 고급 담배를 피움으로써 자기 위상도 좀 업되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가 70년대 후반이라고 볼까? 그 청자 담배라는 게 있었어요. 청자 담배 이름이. 그 담배를 살려면은 담배 가게에서 살 수가 없어. 그렇게 그 청자 담배가 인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그 청자 담배를 살려면은 다방에 가서 모닝커피 한 잔을 마시고 다방에서 청자 담배를 사게 돼요. 그러면 아침에 나가서 모닝커피 시키면은 커피에, 지금은 그 모닝커피 그런 게 안 나오는데 꼭 커피에다가 계란 노른자위를 딱 담아서 나오거든. 그 맛으로 이제 모닝커피를 해요.
아, 맛없을 것 같은데요.
식전에. 그거 섞어 가지고 마시면은 맛있었어. 그래서 그 커피도 마시면서 청자 담배를 한 갑 사서 주머니에다 탁 담는 그 기분이 또 젊었을 때는 괜찮았거든. 그렇게 해서 피우면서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세상이 이제 그 자동차가 많이 이제 생겨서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대기의 공기가 이제 매연에 의해서 좋지 않을 때 건강상에 좋지 않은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때 이 담배를 끊어야겠다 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끊어야 될 것인가. 이제 담배를 이제 피우면은 아침에는 이제 막 기침이 나오고, 그래도 기침이 나오지만은 식전에 담배를 7, 8개 피씩을 피우고, 그리고 오후 저녁 때가 되면 그 담배 한 갑이 다 없어지는 거야. 한 갑이 모자랐어. 그러니까 담배를 피우다가 담배갑이 이제 좀 쭈글쭈글해지는 것 같으면 미리서 담배를 사서 보충을 해놔야 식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이었었다고 나도. 그런데 건강이 안 좋다 이런 생각을 가졌을 때 담배를 끊어야 하는데 이거 어떻게 끊어야 될 건가. 그래서 내가 생각해낸 게 이제 있어요. 잘 들어요. 이 사람은 나는 이 뭐 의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이제 모르지만 이 뇌가 영리할 때는 영리해도 멍청할 때는 한없이 멍청한 것 같아. 이 뇌가 사람이 이 뇌를 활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 담배를 끊어야 할 때 내가 이 담배에 대한 나쁜 인식을 불어넣어야 내가 담배를 끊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담배를 피우면서 이 담배는 독약이다. 피우면서도 온갖 나쁜 인식을 이 담배에다가 심어준다고. 담배를 피우면서도. 그래서 약 한 일주일 기한 가면은 담배가 맛이 달라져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담배에 대한 거부감도 오게 돼. 이 뇌가 그렇게 멍청한가 봐. 그래서 그 세뇌를 시켜줘야 돼. 세뇌. 근데 지금은 그 담배값을 보면은 뭐 난 담배 이름도 모르고 담배 가격이 얼마인지도 지금은 모르지만은 그 담배값에 보면은 그냥 아주 험한 그림이 있대. 폐가 막 그냥 다 그냥 없어지는 그런 그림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것을 보면서 뇌에다 인식을 시켜주면 빨리 나는 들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담배는 백해무익이에요.
아무런 이익이 없어요. 담배 피워서. 그리고 또 담배를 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담배에 중독이 돼가지고 끊지 못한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건 내 생각에 따라서 담배를 멀리 할 수 있고 가깝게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것은 담배를 끊고자 하는 사람은 그거 필히 그것은 내 생각에 따라서 다르다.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담배에 대한 나쁜 인식만 계속 주입하게 되면은 며칠 지나게 되면은 담배가 맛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걸 느꼈을 때, 아, 이제는 난 불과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 그 담배 끊는 그 준비 기간이. 그러니까 내 머리가 멍청한가 봐. 빨리 그것이 쇠뇌가 됐던가 봐. <laughs> 그래서 담배를 이제 끊어야겠다 하는데 그 담배가 값이 한 그 3분의 2는 피고 3분의 1 정도는 남아있더라고. 그걸 그대로 그냥 비틀어서 쓰레기통에다 집어넣어버리고 그 후로는 아직까지 담배를 안 피웠어요.
중독 현상은 없었나요?
절대 없어, 중독. 그런데 물론 이제 어떤 사람은 담배를 끊으니까 살이 쪄서 못 끊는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걸 극복하고 절대 담배는 백해무익한 거예요. 여러분 젊은이들 담배 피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은 담값이도 굉장히 비싸더라. 어? 비싸. 그런데 쓰는 돈은 실질적으로 나는 아깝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 젊은이들이 하나의 상식으로 금연교실이라는 것도 뭐 있고 그러는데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내 스스로 내 머릿속 내 뇌에다 주입해 주면은 며칠이면은 그거 끊어요. 절대 백해무익한 겁니다.
그러면 할아버지 손주가 만약에 담배 피는 것을 목격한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난 점잖게 얘기해 주지. 우리 가족은 담배 피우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담배를 안 피우는 것이 좋다. 피우던 애들도 끊었어. 그래서 다행히 우리 가족은 담배하고는 이제 거리가 멀어졌다. 이제 이 금연은 접고 다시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은 성자지만은 굉장히 외로웠습니다. 예수님도 12제자가 있어도 결과적으로 12제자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배반한 제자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 성자나 의인이나 외로운 겁니다. 우리 황장수 소장, 내가 의인이라고 했죠. 이 의인 황장수를 우리 혁명 21 가족들이 외롭지 않도록 가끔 방송할 때 안타까운 얘기를 하게 되면은 나도 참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 우리 젊은이들도 이 나이 많은 사람이 산전수전 겪은 사람이 황장수를 의인이라고 했을 때는 몇 년 동안 내가 그 황장수 소장의 하는 모든 것을 내가 봤을 때 결론을 내린 겁니다. 보세요. 지금 우리 젊은이들 살 수 있게끔 방향 제시한 것은 황장수 외에 누구 있어요? 이제 뭐 국가적 주택 공급이라고 하면 어때요? 우리가 이해하기 따름이지. 분명히 국가가 주택을 지어서 700만 원 이하에 분양을 해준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그걸 가지고 또 자꾸 토다니까 또 우리 의인 황장수는 그것을 이제 국가적 주택 뭐 판매? <laughs> 뭐라고 하냐 하던데, 듣는 사람들이 잘 새겨서 이해를 하면 됩니다. 여기가 무슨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국가예요. 국가적 주택 공급이라고 했다고 해서 무슨 국가가 집을 지어서 공짜로 나눠주는 거 그거 아니다는 것을 분명하게 수차례 밝혔고, 700만 원 이하에, 평당 700만 원 이하에 분양을 해준, 판매를 한다고, 국가가 판매를 한다는 걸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런 것 가지고 의인 황장수를 힘들게 하지 말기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충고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이대로 이상으로 끝마치고 또 다음 이제 우리 가족들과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를 해주겠어요. 안녕.